네.
버텨주고 있는 유상훈.
유상훈이 왼다리로 지탱하면서 바깥쪽 오버훅을 파면서 일단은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종의 그 영역이라 볼 수 있는데 유상훈 선수는 역시나 케이지 중앙에서 지금 돌려주면서 knee kick.
아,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knee kick 유상훈 떨어집니다.
무릎이 크게 두 번 들어갔습니다.
네. 자, 다시 떨어지는 두 선수 스탠딩 라이트 knee kick 또 한 번의 knee kick이에요.
지금도 왼발 한번 노려봤고요.
다시 knee kick 유상훈. 자, 이태주 돌려주나요? 하이킥 들어갑니다. 다시 왼발 하이킥 knee kick 올려칩니다.
어허.
어퍼컷. 자, 이태주 반격도 만만치 않은데요.
우와, 대단한 난타전.
양손 훅 다시 knee kick.
이야, 이태주 또.
오! 다운이에요. 경기 끝납니다. 아, 지금 엄청난 킥이 나왔어요. 유상훈 선수의 승리입니다.
네. 자, 유상훈 선수가 그 거리를 잡으면서 타격 거리를 좀 만들어 봤었고요. 그러면서 그 클린치 상황에서 그 케이지 벽 쪽에 몰린 상태에서 knee kick으로서 돌려주면서 이후에 왼발 knee kick, 하이킥으로 또 큰 데미지를 선사했네요.
네. 자, 승리를 거두는 유상훈 선수.